2025년은 한화에게 여러 방면에서 새로운 출발점이 될 해다. 무엇보다도 홈구장이 변경된다. 오랜 기간 동안 대전 한화생명이글스파크, 한밭야구장을 홈으로 사용했던 한화는 바로 옆에 새롭게 지어진 구장으로 이동하게 된다. 리그에서 가장 노후된 구장 중 하나였던 한밭에서 벗어나 최첨단 시설을 갖춘 경기장에서 새 출발을 하게 된다. 선수들뿐만 아니라 구단과 팬들까지도 기대감을 감출 수 없는 상황이다. 새로운 홈구장의 명칭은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다. 한화는 이번 시즌을 원정 5연전으로 시작한다. 3월 22일과 23일 수원에서 KT와 시즌 개막 시리즈를 진행하며 이어 25일부터 27일까지 잠실에서 LG와 3연전을 치른 후 홈으로 복귀한다. 3월 28일 기아와의 경기가 새 구장의 역사적인 첫 경기로 치러질 예정이다. 이에 대한 팬들의 관심이 벌써부터 뜨겁다. 새로운 경기장에서 첫 번째 공을 던질 주인공 역시 큰 화제가 될 전망이다. 한화의 홈경기이므로 이날 한화 선발 투수가 이곳에서의 첫 공으로 플레이볼을 알릴 예정이다. 이를 역산하면 시즌 개막전에 출전하는 투수가 홈 개막전에도 등판할 가능성이 크다. 따라서 개막전 선발과 홈 개막전 선발을 누가 맡게 될지 귀추가 주목된다. 아직 확정된 것은 아니지만 가장 유력한 후보는 존재한다. 역시 팀에 살아있는 전설인 류현진이다. 한화의 역사를 대표하는 투수인 류현진은 2013년부터 2023년까지 메이저리그에서 활약하다가 지난 시즌을 앞두고 깜짝 친정팀 복귀를 결정했다. 2024년 시즌 개막전 선발 역시 류현진이 맡았으며 기량과 상징성을 고려할 때 몸 상태에 이상이 없다면 이번 개막전에도 출전할 가능성이 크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다. 사실 모든 선수들은 시즌 개막전에 나서는 것과 에이스의 자리를 차지하는 것을 꿈꾼다. 지난해 팀의 외국인 투수로 맹활약하며 재계약에 성공한 라이언 와이스 역시 그러한 꿈을 가질 만한 선수다. 와이스는 지난 시즌 16경기에 출전해 91 3분의 2이닝을 던지며 5승 5패, 평균 자책점 3.73을 기록했다. 세부 지표를 보면 류현진보다 부족하다고 할 수 없다. 하지만 와이스는 욕심이 없다고 밝혔다. 류현진이 이 경기에 나서는 것이 당연하다는 입장이다. 와이스는 웃으며 99번이 있다라고 말하며 류현진의 개막전 선발 등판을 확신했다.
그는 나는 선발 순서 같은 것에 대해 크게 신경 쓰지 않는다. 코칭 스태프가 정해주는 대로 따르는 편이라며 우리 라커룸에는 류현진이라는 대투수가 있다. 함께 지내면서 배울 점을 찾고 있고 어떤 결정이 내려지든 어떤 경기든 최선을 다할 생각이라며 한 발 물러섰다. 이어 와이스는 류현진이 메이저리그에 가기 전에도 한화의 프랜차이즈 선수로 활약했던 역사를 어느 정도 알고 있다. 내 생각에는 류현진이 역사적인 경기에서 마운드에 오를 가능성이 높다고 본다라며 그는 20년 넘게 커리어를 쌓아온 선수다. 함께 라커룸을 사용하고 훈련하면서 많은 영감을 얻고 있으며 나 역시 긍정적인 영향을 받고 있다고 전했다. 류현진 역시 철저한 준비 속에서 자신의 역할을 수행할 채비를 하고 있다. 그는 2024년 계약이 늦어졌다. 메이저리그 잔류와 국내 복귀 사이에서 고민하다가 2월이 되어서야 계약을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왔다. 팀에 합류했을 때 이미 동료들은 오키나와 2차 캠프를 진행 중이었다. 서둘러 몸 상태를 끌어올렸지만 완벽한 빌드업을 했다고 보긴 어려웠고 이는 시즌 전체에 영향을 미쳤다. 그러나 올해는 충분한 시간을 갖고 차분하게 몸을 만들었으며 정상적으로 캠프를 소화하며 시즌을 준비하고 있다. 지난해 이맘때는 실내에서 공을 던질 수밖에 없었던 점을 고려하면 올해는 상황이 훨씬 나아졌다. 그 덕분인지 컨디션도 훨씬 더 좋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류현진이 예상대로 홈 개막전에서 첫 공을 던질지 변수 없이 그 단계까지 나아갈 수 있을지 주목된다. 한화 이글스 류현진이 스프링캠프에서 첫 라이브 피칭을 마무리했다. 복귀 첫 해와 비교하면 더욱 체계적이고 빠른 준비 과정. 류현진은 순조롭게 훈련을 이어가며 개막을 기다리고 있다. 류현진은 13일 한화의 1차 스프링캠프가 진행 중인 호주 멜버른의 멜버른 볼파크에서 올해 첫 라이브 피칭을 소화했다. 한화는 지난달 22일 호주로 출국해 25일부터 본격적인 훈련을 시작했다. 지난달 31일 첫 불펜 피칭을 시작으로 세 차례 불펜 피칭을 진행한 류현진은 이날 네 번째 불펜 피칭을 마친 뒤 라이브 피칭에 돌입했다. 직구와 커브, 체인지업 등을 던지며 몸 상태를 점검했다. 라이브 피칭을 마친 류현진은 만족감을 드러냈다. 그는 어떻게 보면 처음 실전이었는데 타자가 있다 보니 불펜 피칭 때보다는 제구가 다소 흔들렸다면서도 저번에 이어 오늘 불펜에서까지 60개를 던져서 투구수를 늘리는 데 성공했다. 고 평가했다. 지난 시즌과 비교해 보다 체계적인 훈련을 진행하고 있다는 점은 올 시즌 류현진의 활약뿐만 아니라 그가 이끌 한화에도 긍정적인 기대감을 심어준다. 지난해 오키나와로 출국하기 전까지 실내 훈련장에서만 공을 던졌고 다소 쌀쌀한 환경에서 실전을 치러야 했다. 메이저리그 생활을 마친 뒤 신중한 고민 끝에 국내 복귀를 결정한 류현진은 2월 중순이 지나서야 한화에 합류했다. 연습 경기 중심의 2차 오키나와 캠프 도중에 합류하면서 시즌 준비가 빠듯하게 진행될 수밖에 없었다. 작년에는 2월 22일에 팀에 합류해 23일 곧바로 불펜 피칭에서 45구를 던졌고 이후 불펜 피칭에서 69를 소화한 뒤 3월 2일 라이브 피칭에서 65구를 던졌다. 올해는 작년보다 보름 이상 앞서 진행 중이다. 비시즌에는 등과 오키나와에서 장민재, 황준서, 장지수, 박상원, 이민우, 김범수, 주현상 등 후배들과 함께 훈련하며 스프링 캠프를 준비했다. 따뜻한 호주에서 팀 훈련 일정에 맞춰 차질 없이 새 시즌을 준비하고 있다. 류현진은 작년보다 확실히 빠르게 진행되면서 몸을 편안하게 만들고 있다. 작년에는 급하게 몸을 끌어올려야 했지만 올해는 1월부터 체계적으로 운동하며 불펜 피칭까지 소화하다 보니 준비 과정이 한결 수월하다고 말했다. 라이브 피칭을 마친 류현진은 오는 18일 청백전에서 한 차례 더 실전을 소화하며 컨디션을 끌어올린 후 오키나와 연습 경기에 나설 예정이다. 한화는 18일 멜버른 캠프를 마치고 오키나와로 이동해 한신 타이거즈 2군, 지바롯데 마린즈 1군 등 일본팀, 삼성 라이온즈, 기아 타이거즈, KT 위즈, SSG 랜더스와 연습 경기를 치를 계획이다. 한편 류현진은 국내 복귀 첫 해였던 지난해 28경기 158 3분의 1이닝을 소화하며 10승 8패, 평균 자책점 3.87을 기록해 규정이닝과 두 자릿수 승리를 달성하며 우려를 불식시켰다. 차근차근 준비해 새 구장에서 맞이하는 올해는 더욱 안정적인 투구를 선보일 것으로 기대된다. 지난 1월 윤석민의 유튜브 채널 사이버 윤석민에서 김광현은 내가 볼 때 오타니, 슈헤이를 이길 수 있는 선수는 안우진뿐이다라고 말했다. 이어 윤석민은 미국이든 일본이든 베네수엘라든 도미니카공화국이든 안우진이 있다면 해볼 만하다고 생각하는데 그 점이 너무 아쉽다고 했다. 하지만 안우진은 아직까지 오타니와 맞대결을 펼친 적이 없다. 과연 그럴까? 실제로 경기에서 오타니와 맞붙어 본 투수가 있다. 바로 류현진이다. 류현진은 메이저리그 토론토 블루제이스에서 활약하던 시절 오타니와 마주한 경험이 있다.
2022년 5월 27일 한국 시간 미국 캘리포니아주 애너하임 에인절스 스타디움에서 열린 에인절스와 토론토의 경기에서 류현진은 선발 투수로 등판했다. 오타니는 에인절스의 3번 타자로 나섰다. 1회 말 1사 1루에서 처음 맞닥뜨린 류현진과 오타니의 승부는 풀카운트 접전 끝에 볼넷으로 이어졌다. 류현진이 119km 커브를 스트라이크존 바깥쪽 구석으로 떨어뜨리는 결정구를 던졌지만 오타니는 이를 참아냈다. 하지만 류현진은 희대의 먹튀라 불리는 앤서니 렌던을 병살타로 처리하며 실점 없이 이닝을 마쳤다. 두 번째 맞대결은 3회 말 1사 1, 3루 상황에서 이뤄졌다. 오타니는 류현진의 초구 커터를 받아쳤지만 2루 땅볼에 그쳤다. 타구는 병살로 연결되지 않았고 그 사이 3루 주자가 홈을 밟아 점수를 냈다. 세 번째 승부에서는 류현진이 완벽한 승리를 거뒀다. 5회 2사 주자 없는 상황에서 오타니와 다시 마주한 류현진은 정가의 보도라 불리는 체인지업을 활용했다. 시속 126km의 예리한 체인지업으로 오타니의 헛스윙을 유도하며 삼진을 잡아냈다. 류현진은 오타니를 제압할 줄 아는 피칭을 선보였다. 안우진이 아닌 류현진이 2026 WBC 일본전에서 오타니를 상대해야 하는 이유다.